제가 올해에 공공주택에 전세로 입주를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는데 독립을 아직 하지 않아서 명칭이라든지 전세에 관한 것들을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았는데 하나하나 이건 어떻고 저건 어떻고 다 예시까지 들어주면서 설명해 주셔서 좀 더 와닿게 알아들었던 것 같습니다.
인터넷으로만 그냥 읽었던 내용들이 직접 설명을 들으니까 확실하게 또 와 닿고, 그리고 친절하게 한 분 한 분 설명을 해주셔서 몰랐던 부분들을 세세히 알아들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저 같은 경우는 예술인 증빙 시기가 이제 내년까지라 애매한 시기가 돼 있었는데 그 연장 부분이 전세 대출이랑 어떻게 관여가 되는지 또 제 소득이랑 비교했을 때 어떻게 좀 비교가 돼서 신청할 수 있는지 이런 걸로 알게 됐습니다. 많은 예술인 분들도 충분히 활용을 하면은 더 좀 더 좋은 예술인 생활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.